이걸 딱 하는 거야. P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제 얘는 무슨 식으로 바뀌는 거지? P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로그 에이엑스에 플러스 이렇게 하는 거지. 자, 두 번째 이제 어딜 지나는 거야? 삼 콤마 삼을 지나는 거지. 삼일 때 삼을 지나. 로그 a의 삼 더하기 일 이렇게 하는 거죠. 자, 넘어가면 여기가 이 로그 a의 삼. 자, 로그 없애지면은 얘가 이 자체를 위로 올리니까 a제곱은 삼. 어? a제곱은 삼이네. 끝. 자, 이렇게 가죠. 자, 그 다음에 또 틀린 거 몇 번입니까?
삼 번, 삼 번,
십? 어, 십삼 번, 십사 번 잠깐 놔둬봐. 일단 뒤에 육십, 이십삼 번까지만 쭉 좀 보자. 여기 육십일 페이지 질문 있나요?
이십 번,
이십 번? 오케이. 요 뒤에는, 요, 뒤에 거 어려운 건 좀 이따 할게. 자, 요거도 한번 보자, 여러분들. 요거 되게 간단하지만 조심해야 돼. 이십 번. 간단하잖아. 저거를 풀 때는 무조건 뭐부터 해야 돼? 진수 조건을 먼저 체크해야 돼. 이 엑스 마이너스 오가 무조건 영보다 커야 돼. 그래서 x는 이분의 오보다 큰 놈을 잡아줘야 돼. 그리고 이 로그를 없앨게. 그럼 오가 이 자리를 차지하고 위로 올린단 말이야. 근데 밑이 일보다 크니까 부등호가 바뀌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엑스 마이너스 오는 그대로 있고 여기가 이 자리를 차지하고 위로 올린단 말이야. 오의 제곱 이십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엑스는 이십오 더하기 오니까 삼십. x가 십오야. x는 십오보다 작으면서 이분의 오보다 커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x가 이분의 오보다 크다. 얼마? 이 점 오. 십오보다 작다 이거야. 그럼 뭐야? 삼부터 어디까지야? 삼부터 십사까지라고. 맞지? 그럼 일부터 십사에서 일, 이 두 개 빼면 되는 거 아니야? 열두 개다. 이렇게 가는 거지. 이거 꼭 진수 조건 체크해야 돼. 자, 그 다음에 이십삼 번까지 있나요?
이십일 번이요.
이십일 번? 자, 똑같아. 봐봐, 아정아. 똑같습니다. 볼게요. 로그에, 이제 이거 딱 보면은 이제, 이제 완벽하게 알다니까, 이제. 자, 이거에 지금 봐봐, 얘들아. 이제 응용판입니다. 이거를 만족하는 정수 x 개수가, 개수가 네 개래. 이때 자연수 k를 한번 계산해달라는 거야. 자, 그럼 이제 먼저 또 진수 조건 체크할게. 얘가 영보다 커야 돼. x가 이보다 커야 돼. 그 다음 얘가 영보다 커야 돼. 이런 거 다 놓치면 안 돼.
자, 요거 잠깐만 계산 좀 해볼까? 자, k 넘어갈게. 그러면 삼분의 일 x가 마이너스 k가 양변에 삼 곱하니까 x는 마이너스 삼 케이보다 크대. 어쨌든 얘하고 얘야 지금 겹, 겹치는 걸 찾아야 되는 거야. 그치? 근데 지금 k가 자연수라 그러고 있어. 맞아요? 자, 그럼 보자 한번. 이게 좀 자연수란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삼 케이니까 k가 지금 자연수잖아. 얘가 음수거든, 음수. 그러니까 마이너스 음수란 말이야. 얘가 마이너스 삼 케이보다 크고 그 다음에 여기 뒤에서 이보다 커야 된대. 그러면 얘들아 겹치는 게 어디야? 여기지. 일단 x는 이보다 커야 돼. 이걸 먼저 찍고 들어가는 거야, 우리가. 이 범위 내에서만 보는 거야. 자, 여기 이상 없죠? 음, 좋았어. 자, 그 상태에서 이제 볼게. 여기서 이거 살짝 지우고. 자, 이제 로그를 지웁니다. 근데 이때 유진아, 밑이 일보다 작지. 밑이 일보다 작기 때문에 이 부등호가 어떻게 반대로 숄랑하고 바뀌어버려요. 밑이 일보다 작은 놈을 붙이면, 떼면 샥 바뀌는 거야. 이로 건너갈게. X 빼기 삼분의 일 엑스. 이로 건너갈게. K 플러스 이예요. 자, 보자 그럼. 요거는 삼분의 이 엑스잖아. 그치? 여기가 삼분의 이 엑스입니다. 삼분의 이 엑스. 자, 그래서 이제 x를 양변 이분의 삼을 곱히면 얘가 이분의 삼 케이에 여기가 이분의 삼 곱했으니까 삼이 된단 말이야. 자, 이렇게 가는 거야. 얘하고 이제 합체하자. 이보다 커야 한대. 자, 이제 얘야. 얘가 답인데 이 안에 있는 자연수가 몇 개? 아, 이 안에 있는 정수가 몇 개? 네 개래. 자, 그렇죠. 여기까지. 자, 그럼 이 네 개를 한번 체크를 해보자. 자, 볼게요, 여러분들. 자, 한번 여기다 좀 쓸게. 여기다가, 여기다가. 탕. 좀 지우고 쓰자. 자, 보자. 탕. 정수가, 이 안에 있는 정수가 지금 네 개 있다는 거예요. 네 개. 여기 삼이야. 미안해. 얘들아. 이렇게. 이분의 삼 케이입니다. 여기가 이, 여기 삼, 여기 사, 여기 오, 여기 육, 여기 칠 이렇게 간단 말이야. 자, 그런데 얘는 이는 들어가지 않아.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이 안에 이제 얘가 꽂혀 내려와야 돼. 정수가 네 개니까 일단 얘는 안 들어가니까 얘를 갖고 얘를 갖고 얘를 갖고 얘를 가져야 돼. 그러니까 얘가 이 사이에 탁 치고 들어와야 된다고. 이렇게 얘는 등호가 들어갔으니까 새까맣게 칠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사이에 딱 들어와줘야 되는 거야 지금. 맞니? 얘가 누구라지? 이분의 삼 케이 플러스 삼입니다. 그래서 먼저 아 이분의 삼 케이 플러스 삼이 이거 x가 일보다 크니까 이렇게. 그래서 이분의 삼 플러스 K가 일단 육하고 칠 사이에 있어야 돼, 얘들아. 얘가. 얘가 말이야. 이분의 삼 케이 플러스 삼이 육하고 칠 사이에 있어야 돼, 이렇게. 근데 얘가 자기 스스로 갖고 있기 때문에 육 위에 같이 올라가줘도 괜찮단 말이야. 그러면 육은 포함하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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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거니까 육은 괜찮단 말이지. 근데 칠 위에 올라가면 되냐 안 되냐? 안 돼. 그러면 얘가 삼, 사, 오, 육, 칠까지 가져버린단 말이야. 칠 위에 올라가면 안 된단 말이야. 뭐 어쨌든 어쨌든 간에. 자, 삼 드르륵 뺄게. K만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삼 빼니까 여기가 삼, 이분의 삼 케이, 여기가 사. 양변에 삼분의 이를 곱할게. 그럼 얘가 뭐가 돼? 얘가 뭐가 되는 거지? K는 여기가 삼 곱하기 삼분의 이. K는 여기 뭐야? 여기가 사 곱하기 삼분의 이 이렇게 가는 거지. 이쪽은 얼마죠? 여기가? K가 여기가 이가 되는 거고, 여기는 삼분의 팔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K가 이보다 같거나 크면서 삼분의 팔. 야, 누구밖에 없냐? 이밖에 없지. 이밖에 없지. 이런 것도 문제 나쁘지 않아요. 십오 번, 십육 번은 똑같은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려운 문제 두 개 놔두고, 그 다음에 진짜 이십사 번, 이십오 번 질문 있나요? 이십오 번. 그렇지, 이십오 번. 자, 솔직히 이십오 번은 어, 이거 못 풀어, 당연히. 근데 한 번만 들으면 이제 알게 될 거야. 많이 나오니까. 자, 볼게. 자, 내일 오자마자 내가 사각함수 그래프 한번 쫙 보여줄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보고서. 아, 근데 한 거를 몇 번이나 하지? 아이씨. 아니, 아니, 아정이가 한 번도 못 들었잖아. 맞지? 어, 그래서 내가 올려줄게요. 자, 우리 요거잖아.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무조건 일이라 그랬어. 맞니? 무조건 일이라 그랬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만약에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가 만약에 내가 여기서 뭐 이렇게 이분의 일이다 라는 조건이 딱 주어지면 이런 문제가 주어지는 그 순간 우리 뭐하라고? 양변을 무조건 제곱해라 이런 뜻이었단 말이야. 맞지? 그래서 무조건 이런 거 나오는 그 순간 양변을 제곱해라 이런 뜻이라고. 제곱, 제곱을 딱 걸자 이렇게. 그래서 뭘 물어보냐면은 자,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두 개의 사인 세타 코사인 전개하는 거지 지금. 이렇게 돼서 얘가 사분의 일이다. 근데 요게 일이니까 건너가면 요걸 구할 수가 있었다라는 얘기야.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어, 우리 예전에 했었어 얘들아. 사인은 사인은 가장 클 때가 언제? 일. 그래프 이렇게 막 잡혔잖아, 그치? 그 다음에 가장 작을 때가 언제? 마이너스 일인 거야. 코사인도 가장 클 때가 언제? 일. 가장 작을 때가 마이너스 일. 요거는 딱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바로 이십오 번을 문제를 갈게요.
자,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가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래요. 이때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를 한번 구해보래요. 선생님 여기 숫자가 없는데 어떻게 해요? 뭘 어떻게 해? 그냥 제곱해 봐야지. 어? 제곱해 볼게요. 자, 제곱할게요, 여러분들. 자, 이때 있잖아. 이거를 제곱하면 뭐가 나오지? 일 더하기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나옵니다. 여기 전개한 게 있어, 그치? 일 더하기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얘를 전개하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전체의 제곱이야. 어? 똑같은 게 두 개 이상 보이네? 그럼 이걸 잠깐만 t로 놓자. 장미야, 요거만 하고 쉴 테니까 잘 봐봐. 잠깐만 t로 놓을게. 그럼 얘가 뭐가 되지? 얘가 일 플러스 이티 t제곱. 얼른 건너와. 나 지금 t 구하는 거야. 선생님 이거 인수분해 안 되잖아요. 당연히 근의 공식 쓰는 거지. 근의 공식 쓰는 거야, 여러분들. 자, 짝수입니다. t는 최고차 일분의 마이너스 절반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너 곱하기 너. 이렇게. 그냥 근의 공식 쓰는 거야, 여러분들. 이게 힘들면 그냥 이에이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써도 괜찮아요. 알았지? 얘가 그래서 뭐가 되는 거냐면은 하나는 일 플러스 루트 이가 되고 하나는 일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대충 막 이 점 얼마 얼마가 되는 거고 얘는 뭐 마이너스 뭐 영 점 얼마 얼마가 된단 말이야. 근데 얘들아 생각해봐. 사인 코사인은 지까지게 커봤자 일이고 작아봤자 마이너스 일이야. 얘네들 일도 제일 클 때가 일인데 얘네 두 개 곱해서 절대 이가 될 수는 없는 거야. 그렇잖아. 일보다 작은 두 놈끼리 곱해서 어떻게 이가 될 수가 있니? 얘는 안 되는 거지. 답이에요. 일 마이너스 루트 이가 답이 됩니다. 자, 오케이. 자, 조금만 쉬었다가 이제 나머지 두 문제 풀어드릴게요.
선생님, 사인 더하기 코사인이 왜 이분의 일이에요?
아, 이 문제를 내가 낸 거야. 어, 이런 문제가 나온다면 무조건 양변을 제곱하는 거지.
음,
여기가 뭐 사인, 코사인을 더하거나 빼서 어떤 숫자가 나오잖아. 그럼 무조건 제곱하라는 명령어야.
저 범위는 뭐예요?
이거 너 사인 가장 클 때가 언제야?
아.
우리 사인 그래프 했잖아. 코사인도 마찬가지. 좀만 쉬었다 할게요.
계속 테스트는 이, 이걸로 할 거니까 내가 유진이한테는 너 저기 삼 회 풀어왔어?
조금.
왜 조금만 풀어? 너 다 풀어와야지, 이 사람아. 모르는 거는, 모르는 거는 그래도 고민 한번 해보란 말이야. 왜냐면 이거는 우리가 풀어봐야 되는 이유가 당연히 모의고사니까. 그렇지. 자, 오늘 미리 숙제, 숙제 내줄게. 성남여자고등학교 오늘 내가 프린트 준 거 있지? 요거 숙제로 좀 해오세요. 다음 시간까지. 다음 시간에 풀이해줄 테니까. 자, 이제 십삼 번 먼저 보자. 되게 복잡하잖아. 그치? 근데 먼저 십사 번 먼저 보고 할게. 얘들아. 십사 번이 좀 깔끔한, 자, 좀 간단하니까, 그치? 자, F가 있는데 X가 Y를 쏜대. 눌렀나 저거? 음, 눌렀구나. 에프 일이 팔십일이래. 그런데 있잖아, 얘들아. 뭘 구하냐면은 어, 이걸 한번 구해보래. 에프 이분의 일에 F의 이분의 X에 빼기 F의 사분의 X가 이게 영이 되는 거야, 맞지? 그럼 얘들아, 생각해봐봐. 우리가 지금 있잖아, 나오는 게 함수인데 우리가 지금 우리 시험 범위에 지금 함수가 뭐 있지? 지수함수, 로그함수, 삼각함수가 있잖아. 눈으로 봐도 저 삼각함수 아니잖아. 그럼 딱 보면 저건 지수나 로그 둘 중에 하나 찍는 거란 말이야. 어? 지수함수 아니면 로그함수가 둘 중에 하나 될 건데 봐봐. 가조건을 좀 보자. 가조건은 뭐냐면은 정의역 X는 실수 전체가 다 들어간대. 근데 로그는 그게 아니잖아. 로그는 양수 쪽만 들어가는 거 아니야. 로그는 아닌 거야 지금. 니은 나 y는 치역은 영보다 크대. 어? 치역이 영보다 커? 이거는 대표적으로 야 x는 실수가 되고 그 다음에 치역, 치역, 치역이 영보다 커? 이 지수함수 형태잖아, 맞지? 다를 보면 확실하다고. F의 K, L이 F 뭐야? L의 전체의 K승으로 바뀐다는 거야. 이게 지수함수를 가르치는 가장 대표적인 거거든. 자, 다시 한번 보자. 그래서 복습 다시 할게, 여러분들. 지수함수를 가르치는 수식이 있어요. 지수함수를 가르치는 수식은 첫째, fx 플러스 y가 fx 곱하기 fy. 이거 지수함수야. 외워야 돼. 어? 그 다음에 fx 마이너스 y는 그러니까 이렇게 빼는 거는 나누는 거고 더하는 거는 곱하는 거래. 그 다음에 f의 nx는 fx의 전체 n승. 무슨 얘기야? 여기 있잖아, 얘들아. 이렇게 곱하기로 들어간 놈 중에서 하나가 바깥으로 튀어나간단 말이야. 저거 세 번째 거. 이게, 이게 지금 바깥으로 툭 튀어나간다고, 이런 식으로. 이게 지수란 말이야. 그 다음 f의 x 곱하기 f의 마이너스 x는 얘가 일이 되는 거. 이게 대부분 지수함수를 가르치는 가장 대표적인 함수들입니다.
로그 함수 볼게. 아, 이, 이렇게 비의욕적인 아이들이 다 있어. 이 그냥. 자, 이번에는 곱하는 게 더하기로 찢어져. 이 로그 함수입니다, 여러분들. 나누기가 빼기로 찢어져. 자, 이거 피하지 말고 여러분들 피하지 마세요. 알았죠? 이거 우리 어차피 수능을 향해 달려가고 있단 말이야. 이거는 뭐가 될까? F 이번에는 x의 n승. 이 지수가 이제 밑으로 툭 이렇게 내려온단 말이야. 이게 이 로그입니다. 이 로그 함수를 가르치는 거예요. 이게 로그 함수. 야! 알았지? 이게 세 개. 이거. 얘는 딱 보는 순간 얘는 지수구나. 아, 에프엑스가 a의 x승이구나. 이렇게 가는 거야. 찾아보자, 그럼. 얘 누군지. 여기 근데 에프 일이 팔십일이래. 오메, 에프 일이 팔십일이야? 그럼 여기다가 일 집어넣으면은 얘가 팔십일인 거야. 맞아? A의 일 승이 팔십일이래. 오, 그래? 에프 일이 팔십일이래. A의 일 승이 팔십일. 그럼 A가 팔십일이네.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팔십일의 x승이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이제 여기다 그대로 대입합니다. 그대로 대입해 볼게요. 에프 이분의 일, 여기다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팔십일에 이분의 일 승 곱하기 F에 여기다가 이분의 x승 집어넣으면 팔십일에 이분의 x승 빼기 여기 팔십일에 사분의 x승, 이게 지금 영이 되는 x값을 찾아라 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근데 팔십일은 뭐죠, 여러분들? 팔십일은 삼의 사승이잖아. 그치? 얘가 그럼 삼의 사승에 이분의 일 곱하기 삼의 사승에 이분의 x 빼기 삼의 사승에 사분의 x 이렇게 간단 말이야. 요거 약분되니까 이건 구가 되는 거잖아. 그치? 요거, 요거 곱하니까 삼의 제곱이고, 요거 약분되니까 삼의 이엑스승 빼기 요거 약분되니까 삼의 x승 이꼬르 제로 이렇게 간단 말이야. 자, 여기서 삼의 x승을 잠깐 t로 놓자. 얘는 영보다 크니까. 자, 요거는 뭐죠? t제곱이야. 구 티제곱 빼기 여기 t. 제로. T 바깥으로 빼. 구 티 마이너스 일. 아, t가 영하고 구분의 일이 나오는데 영보다 커야 된대. 그러니까 너는 안 되는 거야. 자, t 구하는 게 아니지. 자, 요거 삼 엑스승 갖다 놓자. 역시 하나 할게. 구분의 일. 구분의 일은 뭐죠? 삼의 마이너스 이승이 되는 거죠. 요게 삼의 제곱이 올라가니까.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이다. 그래서 우리가 그는 x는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딱 풀어주는 거예요. 답이 삼, 사, 삼, 삼 번. 그럼 삼 번이 되는 거죠.
자, 딱 봤을 때 여러분들 이제 십삼 번 같은 경우는 이게 딱 문제 보는 순간 와, 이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 이러면 살짝 넘어가는 거야, 그냥 무조건. 원래는. 여러분들 공부하는 거니까 이제 한번 풀어볼게. 자, 그림을 그대로 그립니다. 여러분들 볼게요. 여기 이제 십삼 번이에요. 어, 여기는 이렇게 그림이 하나 그려져 있지. y는 이 엑스승이에요. 아이고, 안쓰러워라. 어떡하냐. 다, 다들 아파갖고. 그러니까 y는 사분의 이 엑스승. 자, 사분의 이, 사분의 일의 이 엑스승이잖아. 요거 정리 좀 하자. 응? 사분의 정리 좀 할게. 요거 사분의 일은 이의 제곱분의 일이고, 요 위로 올라가면은 분모에 있던 위로 올라가면 이의 마이너스 이승이잖아. 곧 얘가 뭐야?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이승이야. 오? 이야, 이게 무슨 뜻이야? 얘를 x 대신에 지금 누가 들어갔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들어갔잖아. 그치? x 대신에 엑스 마이너스 이가 들어갔어요. 이거 다시 한번 정리할게. 다음. 이게 지금 이 엑스 마이너스 이승이거든? x 대신에 엑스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면 이건 뭐야? 누구 집어넣으면 영 돼? 이잖아. 얘를 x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길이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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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가로 길이가 다 이 길이라는 얘기야. 자, 그런데 자, <clears throat> 여기서 뭐라고 돼 있냐면은 여기 이제 x는 k라는 선이 이렇게 딱 지나간대. 탕. 맞냐? 이쪽에다 할게. 야, 씨, 뭐 이래? 그래. 다시, 다시 이게 이게. 자, 여기 이제 x는 k가 이렇게 딱 들어간 거야. 이렇게 퉁. 아, 이또 삐뚤어졌어. 망했어. 이렇게. 여기서 이제 수직으로 긁어. 탕. 여기가 지금 x는 k야. 딱 긁었는데, 여기서 딱 긁었는데, 얘하고 만나는 점을 여기가 누구래? 에이케이라 그러고, 다시 여기서 또 이제 가로를 긋는데, 우샤, 우샤. 또 가로를 딱 그어 이렇게 탕 수직으로 긁어. 여기를 디케이라 한대. 여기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이승이고, 잠깐만 위로 올라가. <laughs> 여기를 이제 비케이, 여기를 비케이, 여기를 씨케이라고 하겠죠. 이렇게. 그래서 상황이 이렇게 된 거야. 그럼 얘들아 이거 고민하지 말고, 자, 이 길이는 얼마지 얘들아? 이 가로 길이? 얘 이예요. 평행한 그었으니까 얘 이고요. 너도 이입니다. 이 가로 길이 얘도, 얘도 이인 거야. 얘도 이고 얘도 이인 거야. 이해 가요? 평행이동했으니까.
자, 그랬을 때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보자. 어, 두 선분 에이케이, 디케이, 어, 에이케이, 디케이, 얘하고, 얘하고, 비케이, 씨케이, 얘하고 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넓이, 요렇게 요거, 요 넓이, 요 넓이를 에스케이라고 하지. 알았죠? 자, 요 넓이를 에스케이, 이 넓이를 에스케이라고 하자는 거야. 이 넓이를 에스케이라고 하자. K 값의 바뀜에 따라서 바뀌는 거니까. 자, 이제 다음을 한번 계산 좀 해봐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먼저 얘들아, 나하고 에스케이 좀 구해보자. 에스케이 좀 구해볼게요. 자, 먼저 이 가로 길이는 다 이, 이잖아. 그치? 가로 길이 다 이입니다. 그럼 여기는 뭐지, 높이가? 디디디디디디디. 여기는 x좌표가 k 플러스 이예요. 가로 길이가 이라며. 여기 당연히 k면은 k 플러스 이가 되는 거야. 이거 좀 어려우니까, 어렵지 않아. 되게 쉬워. 자, 이제 높이 좀 볼게. 높이 좀 보자. 자, 먼저 k를 대입했을 때 이 높이가 뭐가 되나 보자, 이거야. 이 높이. k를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지. 여기가 이에 k 마이너스 이 이렇게 가는 겁니다. K를 노란색에 대입하면 그대로 높이가 되니까 y좌표. k 플러스 이를 여기다 그대로 대입할게. 띠디디디디딩 탕. 이 높이 좀 볼게. 자, k 플러스 일 여기다가 집어넣어. 여기다가 뻥 k 플러스 이 빼기니까 여기가 이의 k승이 되는 거지. 이렇게 가는 거야. 자, 그럼 봐봐, 얘들아. 그럼 여기 길이는 얼마지? 여기가, 여기 길이는? 그렇지. 얘에서 얘를 빼는 거니까 이의 k승 빼기 이의 k 마이너스 이승입니다. 이거, 이거요. 그치? 음. 이 길이 말하는 거야, 이 길이, 이 길이. 자, 정리 좀 해줄까, 잠깐만. 자, 이의 k승 빼기 이의 k 마이너스 이승은, 다시 정리해볼게. 이의 k승 곱하, 빼기 이의 k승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이승이야. 왜? 요거 이렇게 다 찢은 거지, 이렇게. 근데 이의 마이너스 이승이 얼마야? 사분의 일이거든. 그러니까 이의 제곱분의 일이잖아. 여기가 됐니? 어. 요게 사분의 일인 거야. 그럼 얘들아, 볼게 한번. 여기 이의 k승에서 이의 k 사분의 일을 뺐다고. 여기 앞에 지금 사분의 사가 있는 거거든. 그럼 결국 뭐야? 사분의 일 빼기 사분의 사분의 사 빼기 사분의 일. 사분의 삼에 이의 k승. 아, 여기 요 높이가, 요 높이가 뭐가 되는 거야? 사분의 삼 곱하기 이의 k승이 되는 거지. 이렇게 가는 거야. 자, 이제 에스케이를 구해보자. 자, 여기 가로가 이입니다. 하나, 둘, 셋, 착! 정렬.
어? 착 정렬하면은 얘네들이 다 이잖아. 여기가 딱 이가 되고, 그다음에 높이는 뭐가 되는 거야? 높이는 여기가 내가 방금 계산했잖아. 요거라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사분의 삼 곱하기 이의 케이승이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거 곱하기 이거가 넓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아하, 에스케이는 뭐가 되는 거야? 에스케이는 이 파란색 넓이는 이 곱하기 이거니까 이분의 삼 곱하기 이의 케이승이다. 이게 에스케이예요, 여러분. 니은부터 좀 니은부터 정리해 볼게요. 니은부터. 자, 기역 나중에 보고 일단. 자, 니은 보자. 니은 볼게요. K는 이일 때 에스이는 얼마니? 자, 이 한번 넣어볼까? 이 한번 넣어볼까? 이의 제곱 사 곱하기 이분의 삼 육이지. 여기 뭐야? 삼이라 그랬잖아. 틀렸어요. 얘가 삼, 얘가, 얘가 삼이 아니라 얘가 육이 되는 거지. 니은은 거기가 지금 삼이 돼 있으니까 니은 틀린 거야, 맞지? 음. 자, 디귿 보자. 에스 케이 플러스 이 빼기 에스케이가 백사십사냐고 물어봐. 이거 백사십사일 때 이때 K는 오다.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 자, 이것도 그냥 집어넣어 봐봐. 이게 집어넣어주면 무슨 얘기야? 에스 칠 빼기 에스 오가 백사십사니? 이거 물어보는 거하고 똑같잖아. 오를 넣어보면, 그치? 이거 계산하고 하지 말고 그냥 여기 오를 한번 넣어봐. 그럼 에스 칠 빼기 에스 오가 백사십사냐고 물어보는 거잖아. 자, 자 에스 칠 여기다 칠 집어넣어봐봐. 그러면 이분의 삼 곱하기 이의 칠 승에서 여기다 오 집어넣어봐봐. 이분의 삼 곱하기 이의 오 승. 자, 여기 백사십사가 되나 보자. 이거는 약분되니까 뭐야 이거? 삼 곱하기 이의 육 승. 이거는 약분되니까 삼 곱하기 이의 여기가 사 승. 자, 이 육 승이 얼마지? 얘들아? 육십사. 육십사 곱하기 삼. 삼, 사, 십이, 삼, 육십팔. 백구십이에서 이거 뭐야? 십육 곱하기 삼. 사십팔 빼봐 한번. 그럼 얼마죠? 이게 사십팔 빼면은 백사십사. 맞네. 이건 맞네. 바로 계산하면 되는 거야. 자, 이제 기역 좀 보자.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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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기역 북을, 아, 기역 북을 갖다 쓰지. 자, K가 일일 때, 자, K가 일일 때, K가 일일 때, 에이케이, 디케이를 일 대 이로 외분하는 점의 좌표가 에이케이, 디케이를 이거를 일 대 이 외분점이 마이너스 일 이냐라고 물어보는 거야, 지금. 그쵸? K가 일일 때. 자, 그럼 보자, 한번. K가 일일 때 한번 다 계산해 볼게요. 에이케이, 디케이, 얘네 지금, 그치? 얘야, 지금. 얘. 이제 K가 일입니다. 오케이. 그럼 A, 에이일은, 에이일은, 자, K가 일일 때니까 여기다가 일, 일 집어넣는 거야. 에이일은 좌표가 뭐죠, 여러분들? 일일 때 이, 일, 이야.
디이는, 디일은, 여기 디일은, 디일은 일 집어넣었으니까 삼, 일 집어넣어. 이지 뭐. 됐죠? 자, 그럼 일, 일 이하고 삼 일을 일 대 이로 외분하래. 일단은 외분점 어떻게 해야지? 자, 외분점은 한 번만 보면 알아요. 자, 외분점 한번 봅시다. 다음, x는 x끼리 하는 거야. x는 x끼리 하는 겁니다. 먼저 얘에서 얘를 빼요. 일 빼기 이 분의 이거 먼저 하는 거야. 곱해 삼 곱해 이 이거를 빼주는 겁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야. 맞지? x좌표가. 근데 지금 여기 마이너스, 어? 맞네요, 일단. 자, 그 다음에 y좌표는 y좌표끼리 합니다. y좌표는 y좌표끼리야. 자, 일 빼기 이분의 이렇게 해주면 이, 이렇게 해주면 사입니다. 빼세요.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지? 얘가 여기가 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이, 이가 되네. 기역이 맞네요. 답은 기역하고 디귿이네요. 맞는 거예요. 이렇게 해주면 돼요, 여러분들. 알겠죠? 자, 이제 삼십 분 남았는데 여러분들 삼십 분.